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 꿀꿀이 저금통이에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요, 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바라 밑으로 옆으로 그 다음엔 위로 가다가 쭉 달려가지고 계속해서 달리는 그런 게임인데요. 점프 점프, 물에 빠지면 안돼. 옆으로. 피그야 피그야 깍! 소리가 너무 큰 것 같아요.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방향을 바꾸면서 달리는 건데요. 마치 그거 같다. 그거 구슬 달리는 거 있잖아요. 쇽! 밑으로 슬라이드 점프! 오른쪽 슬라이드! 유리창 깨부셨어요. 피그야 괜찮니? 플라스틱이라 괜찮아요. 짱그랑! 그냥 다 깨버리면서 달려버리는 것인데요. 오호, 줄에 달릴 때는 그냥 가만히 있어야 돼요. 가만히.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 띡. 아, 문을 여는 거군요. 달려 피그야. 버러버러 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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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로로로로로로로. 점프 점프. 오른쪽. <laughs> 계속해서. 왜요? 아니 왜요? 아니 안 눌렀잖아요. 아니 자꾸 달려야죠. 아니 어이가 없네 이거. 아까는 잘 됐는데 뭐지? 이상해요. 좀 이상한데? 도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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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다시 갑니다. 봐봐요. 아까도 가만히 있었거든요. 잡아. 그렇지, 잡아야지. 이렇게 자꾸 달려야 되는데 안 자꾸 달렸어요. 봐봐요. 자꾸 가야지. 그렇지. 자꾸 간 다음에 밑으로 쑥! 그 다음에 또 다시 밑으로 챙그랑. 그렇지. 유리창 깨버리고 문 똑! 삑! 열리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번엔 점프! 파! 깨부시고 그 다음에 옆으로 상자들 구경하면서 점프! 뜨거운 물이에요. 온천물이에요. 너무 뜨거운 물이라서 깜짝 놀랄 수가 있거든요. 그 다음에 옆으로 또 오른쪽으로 한 번 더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이번에는 또 점프! 그렇지. 피그야 잘하다. 잘하고 있단다. 그 다음에 오른쪽이란다. 알았어요. 왼쪽이란다. 알았어요. 그 다음엔 가만히 줄을 꼭 잡으라고. 빠! 그렇지. 그 다음엔 다시 또 점프. 그 다음에 또 오른쪽. 그 다음엔 밑으로 챙그랑 문을 꼭 열어주시고요. 다시 또 점프. <laughs> 어디까지 달릴 수 있을 것인가? 피그는 달리고 싶다. 어디까지 달리고 싶을 것인가? 우주 끝까지 달릴 거예요. 그렇구나. 피그야 우주 끝까지 달리고 싶구나. 하지만 우주는 끝이 없는데 어떻게 우주 끝까지 달릴 거니? 몰라요. 일단 그냥 챙그랑 챙그랑 유리창 막 깨부시면서 달리는데 부셔도 되는 거니 저거? 몰라요. 모르는구나. 일단은 달립니다. 왜 달리는지도 모르겠지만 일단은 달려. 피그야 달려. 여기는 딱 봐도 부서지게 생긴 발판. 그냥 갔으면 부서졌게 생겼죠. 챙그랑 챙그랑 잡아. 그렇지. 아까 버그였나? 렉이었나? 다시 또 챙그랑 깨부시고. 그렇지. 으아, 간다. 500 돌파했습니다. 거리 500 돌파했고요. 점프 또 삑.
팍팍팍팍. <laughs> 다시 또 내려가요. 점프! 점프! 그렇지, 됐다. 점프 또 부셔주시고요. 뭐야, 이거 끝이 없네? 계속 반복인가? 이럴수가, 이럴수가. 이미 마스터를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여긴 이미 마스터를 해버렸나봐요. 그러면은 다음 맵을 가봐야겠다. 좋아, 그러면은 여기까지 달리고, 아! <laughs> 좋아요. <laughs> 달려서 떨어졌는데 옥상을 달린 거예요. 레벨은 못 올리나? 동굴! 맵이 3개가 있어요. 동굴이 레벨이 2구나? 밑으로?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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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우는 표시. 뭐야, 돌 굴러왔어요, 여러분. 돌이 굴러와요. 하긴 아까 너무 쉬웠어. 돌 굴러오는 거 잘 피해야 되는구나. 뭐야, 이거는. 아! 아! 피야! 아! 붙잡아야지, 꽉 붙잡아야지. 와, 확실히 레벨 2는 좀 어렵다. 맵이 바뀌어서 그런지 어려운 것 같아요. 달려, 피그야. 너무 어두워요. 그렇지. 아! 또 돌, 또 돌에 당해버렸다. 아, 또 돌에 당해버렸네. 점프를 뛰었어야 되는 건데 이번엔 안 당할 거예요. 점프 뛰어서 피해주시고요. 옆으로 가주시고요. 한 번 더 옆으로 가주시고요. 점프, 그렇지. 슬라이드, 점프. 밑에 용암이에요. 이번에는 점프. 호호호하. 점프, 점프, 짜. 되게 헷갈리네 이거. 뭐가 부서지고 뭐가 안 부서지는지 모르겠네. 봐봐요. 안 부서지는 거 점프! <laughs> 자기 멋대로구만. 자기 멋대로야. 이번엔 큰 거 굴러왔어요. 이건 안 부서지고 왜 부서지는 거야? 부서지는 건 뭐지? 점프! 그렇지! 짜! <laughs> 이연속이었다니! 이연속이었다니요! 이연속돌이었다니! 이연속돌은 생각을 하지 않았던 것인데요. 이럴 수가. 이연속돌이었다. 점프! <laughs> 아, 윈지 아랜지 어떻게 하냐고요? 이번엔 위였어? 아, 이럴 수가. 이거 잘 보고 피해야 돼요. 윈지 아랜지 잘 보고 피해야 됩니다. 자, 옆으로 슬라이드, 점프, 점프, 점프. 아, 이게 바닥이 저거 밟아도 되는 건지 아닌지 모르겠네. 슬라이드, 점프, 그렇지. 돌 라바. 이거 부서지게 생겼다. 후! <laughs> 하! 그렇지, 이제 완벽 파악했고요. 허, 허허허허허허, 하하하, 하, 호하하, 와하, 차하, 투, 점프 뛰고, 호호, 호호호, 이건 뭐야? 수레 탄다!
나! <laughs> 나! <laughs> 캐슬 한번 가볼게요. 캐슬 마지막 3레벨 캐슬 팡! 아! <laughs> 문 부서졌어. <laughs> 아! 아, 문에 있구나. 아, 문의 방향이 있구나. 문의 방향을 맞춰서 가야 되는 거예요. 바로 왼쪽! 오른쪽! 직진! 착! 착! 아! <laughs> 아, 왜요? 아니, 왜요? 진짜 어이가 없네, 이거. <laughs> 들어가고, 수그리고, 띠띠! 아! 눌렀는데 늦었다. <laughs> 늦었어? 아, 조금 늦었잖아요. 조금 늦을 수도 있지. 수그리고, 빡! 오른쪽! 아니요, 방향키 표시가 안 됐는데요. 너무 너무 긴급한 그거를 원하는 것인데요. 너무나, 아! 수그리고 오른쪽! <laughs> 한 번만 더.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레벨 역시 쉽지 않군요. 뽁! 뽁! 재빠르게 누르고 빡! 오! <laughs> 아, 눌렀는데요. 아, 진짜 눌렀는데 억울하네. 눌렀는데 너무 억울한 것이. 아, 왜요? 눌렀잖아요. 아니, 피했잖아요. 아, 피했는데 왜요? 이를 눌렀잖아요. 이를 눌렀다고요. 눌렀는데 왜 그러는 것이죠? 네? 어이가 없네 이거. 호호이. 아, 너무 빨리 눌렀다. 벽에 부딪혔다. <laughs> 한 번 더. 한 번만 더. 픽. 오, 돌굴라유 지금! 타이밍을 맞춰서 눌러야 되는 거구나. 그렇지, 알았다. 차이! 하하! 꽉! 부셔! 그렇지. 수그리고 부시고, 호이! 오른쪽! 왼쪽! 부시고! 슬라이딩! 부시고! 점프! 오른쪽! 왼쪽! 부시고! 그렇지! 다음에 점프!
The Fitness Brain Pacer Test is a multi-stage aerobic
아! 두 개 다 안 될 줄 알았는데. 아, 시끄러! 시끄럽다고! <laughs> 아이, 뭐야 이게. <laughs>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로블록스 패치 swap 길을 바꿔라! 라고 하는 게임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플레이해주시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재밌었어요. 그럼 안녕. <laughs>